오늘은 어, 경운기에다가 제가 몇 가지 장착한 것을 보여드릴게요. 어, 배터리는 시골에서 자주 경운기 안 쓰는 경우에 가을에 쓰고 봄에 쓰려면 방전되는 경우 있잖아요. 그럴 때 방전 안 시키려면 단자를 그냥 끌러도 돼요. 마이너스 단자를. 근데 저는 평상시에도 그 방전 안 시키려고 집게를 물어서 이렇게 마이너스에다 거는데, 이 집게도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. 한쪽만 해놓으면 이 안에 스프링이 열받아서 힘이 없어질까봐 이렇게 양쪽 선을 연결해 놨어요. 그러면 이것도 하나의 <laughs> 아이템. 아무튼 이렇게 하면 오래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그 다음에 경운기는 자주 사용 안 하다 보니까 저 시동이 키가 잘 안 먹을 때 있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, 여기 세루모다에다가 스위치를 하나 달았어요. 스위치를 하나 달아 가지고 이렇게 달아 가지고 세, 저 키 돌리듯이 이 스위치만 올리면 세로가 그냥 걸리, 세로가 돌아가게끔 해놨어요. 이렇게 손으로 안 돌리고, 배터리는 <laughs> 있는데도 불구하고 키가 잘 안 돼서 자주 고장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달아놔 가지고 이걸로 시동 겁니다. 그리고 하나 더, 악셀에다가 가을까지 썼는데 봄 되면 잘 안 되는 경우가 왜 그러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. 여기 보면 이 작은 차이, 여기 이 작은 차이 때문에 겨울철에 눈이나 비 맞아 가지고 이 구멍 속으로 물, 물이나 눈이 녹아서 들어가면 여기 녹슬어 버리거든요. 가을에 세워놨다가 봄에 놔두면 일로 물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뻑뻑해 가지고 고장나요. 저는 지금 이거 십 년 넘게 지금 이대로 사용 중인데요. 물이 안 들어가니까 십 년, 십 년 넘었습니다. 지금 이 상태로 뭐 이 케이블 교환 안 하고 사용한 지가. 왜 어떻게 물을 안, 안 들어가게 하냐면 페트병 <laughs> 잘라 가지고 물 안 들어가게 얹어 이렇게 보호막을 해놨어요. 하여튼 지금 이 케이블을 십 년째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, 어, 제 경운기를 사실 보링발 나왔습니다. 기름 엄청 많이 쏟아진 거 보이시죠? 예? 근데도 어, 이게 어느 정도냐면, 잠깐만요.
어. 코 안 잡고도 어디였지? 코 안 잡고도 이렇게 돌아갑니다. 코 안 잡고도 이렇게 경운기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? 이런데도 제가 경운기를 시동 걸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, 흡입에다가 제가 여기 이 부분 어디 어떻게 찍어야 되지? 어, 여기 있다. 흡입에다가 흡입구에다가 예열판을 갖다 댔어요. 이렇게 예열플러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열플러그 해가지고 겨울철에 제가 그 시동 걸 일이 사실 많이 있거든요. 어, 산에 나무로 다니느라고 예, 이렇게 포링 발라놨는데도 불구하고 압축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요거 예열판 해놨더니 겨울철에 예열하고 시동 걸면 정말 잘 걸립니다. <laughs> 경운기도. 이상 오늘 몇 가지 말씀드렸냐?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, 네 가지. 배터리 뛰는 거, 그 다음에 예열, 케이블, 그 다음에 시동, 스위치, 네 가지 말씀드렸습니다. 이상. 이렇게 쓰시면 편리하더라고요. 어? 하나 더. 어, 대우라고 하죠. 이런 타입의 대우는 사실 로타리를 탈부착하기가 할 때 이것을 꼭 끌어내야 돼요, 대우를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것을 바짝 붙여버렸습니다. 공장에서 나왔을 때보다. 그래서 음, 여기다가 바로 그 이거 안 떼어내고도, 이거 안 대우 안 뜯어내고도 바로 저 경운기 로타리 채울 수 있게끔 개조를 좀 했습니다. 그러고 보니까 제 경운기는 제 입맛에 맞게 많이 바꿔버렸네요. 이상.